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문이 닫힙니다.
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의 김종성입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5시가 좀 넘은 시간이고요. 지금 부산 사상터미널로 갑니다. 사상까지는 제 차를 타고 갈 거고, 사상터미널에서 광주광역시로 이동할 생각입니다. 일단 빨리 가자. 네, 여기 부산 사상터미널 인근에 도착을 했습니다. 6시, 시간을 잘못 봤어요. 지금 6시 4분인데 6시 4분인데 버스가 6시 50분 버스. 저는 6시 20분 버스인 줄 알았습니다. 아, 바보같이 진짜. 아무튼 뭐 대신에 좀 일찍 왔으니까 좀 여유있게 여기 안전한데 주차할 수 있는 구역에 차를 주차했고, 터미널 가서 커피나 한잔 마시면서 이렇게 차를 광주까지의 여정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기다리는 김에 오늘 볼 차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오늘 볼 차는 고객님께서 직접 골라주신 차량입니다. 직접 골라주신 차량이고, 이 차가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독일 생산, 그러니까 벤츠 E 클래스인데 오늘 볼 차가 M272 엔진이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M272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2010, 몇 년식이지? 2011년식인가? 잠시만요. 네, 2010년식, 2010년 9월 출고된 차인데, 이 W212 E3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 이 엔진이 M272 엔진인데 몇 가지 고질병이 있다고 합니다. 뭐 모든 차마다 이제 고질병이 없는 차는 거의 없는데, 고질병이 주로 이제 흡기 매니폴드 플랩, 흡기 이제를 제어해주는 플랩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플라스틱 그 날개 부품이 플랩 로드를 잡아주는 부품이 깨지는 문제가 있어서 약간 출력이 떨어지고 혹은 경고등을 띄우고 하는 문제가 있고, 제가 몇 가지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해서 제가 정보 수집을 좀 해봤습니다. 고질병이 몇 가지가 있는데, 항상 제가 차를 볼 때 고질병을 파악해 보는데요. 일단 흡기 매니폴드, 가변 플랩, 액추에이터 고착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그 피스톤 로드가 있는데 그게 이제 움직이는데 그걸 로드를 잡아주는 부품이 플라스틱이라 깨지는데 이제 오래 쓰다 보면 이게 이제 스틸 재질로, 알루미늄 재질이겠죠. 알루미늄 재질로 바꿔가지고 수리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정비하시는 분들의 의견들을 종합해 보면 한 15만 정도 되면 무조건 그냥 어셈블리 교환을 권유하시더라고요. 그런 경우에 약 80만원 정도 수리비가 든다고 합니다. 제가 이 정비 사례를 봤는데, 네, 바로 이 부품이거든요. 플랩, 가스켓도 같이 파는구나. 저 부품이 이제 원래 순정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잘 깨진다고 하고, 여기 흡기 manifold, flap joint, 여기 이런 부분이 깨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oil filter housing 누유, oil filter housing이야 뭐 워낙 수입차들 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거, thermostat 이슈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이런 것들은 뭐 누유나 기본적으로 점검할 때 사실은 공통사항이기 때문에 봐야 될 부분이고, 그 다음에 물뽕, 우리 실린더 블럭에 이제 물뽕이 있거든요. 그 냉각수 체적이 변하기, 온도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그 물뽕에서 누유가 좀 생긴다고 합니다. 그 부분도 좀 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knocking, 뭐 knocking이야 뭐 소리 들어보면 알 수 있고, 리어 하체 부분에 부식이 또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oil separator가 열화되면서 도둑공기가 이렇게 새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RPM, idle이 좀 불안한 차는 패스하라고 하는 또 오너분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밍 체인이 또 가이드 소리가 나는 경우도 많다고 하네요. 이런 부분은 사실은 우리가 타이밍 벨트 자체가 요즘에 다 이제 그 금속, 그러니까 타이밍 체인으로 바뀌었는데 체인도 늘어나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주행거리가 좀 마일리지가 있는 차들은 좀 소리가 좀 나는 편이죠. 근데 이제 소리가 나는 거하고 그게 이제 BMW처럼 이렇게 절손, 그러니까 끊기는 문제하고 이게 모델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죠. 안전 문제니까. 타이밍 체인이 끊기면 데미지가 클 수 있죠. 밸브가 제대로 맞게 타이밍에 맞게 움직이지 않다는 얘기고, 잘못하면 이제 피스톤이 튈 수도 있고, 그럼 헤드를 당연히 교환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cam adjust라고 하는 캠축 조절 장치가 있죠. 요즘 차들에 많이 달려 있는데 메이커마다 용어는 다르지만 VVT 모듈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이 부분의 마그네틱, 아무튼 cam adjuster magnetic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게 이제 오일이 막 스며들고 막 그러면 거기에 뭐 경고등을 띄우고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혹은 그 안에 이제 톱니바퀴가 있는데 그런 그런 부품이 마모되면 역시 캠축 조절 장치 이런 부품이 마모돼서 제대로 캠축 조절이라고 하는 경우는 결국에는 가변 흡기, 그 다음에 그 가변 리프트, 그러니까 캠을 우리가 캠이라고 하는 거는 밸브를 여닫는 이 밸브의 개폐 장치를 관장하는 부품이지 않습니까? 그 어떤 주행 환경에서도 최고의 출력을 내기 위해서 가변 장치들이 많이 달려 있고, 가변 장치들은 전부 전자로 제어하는 경우가 요즘에는 대세죠. 모터로, 액추에이터, 모터로 움직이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가변 어떤 전자 모터를 움직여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유성 기어 장치가 달려 가지고 가변 제어를 하는 경우도 있겠고, 뭐 제가 문과 출신이라 제가 그냥 보고 느끼고 운전하고 느끼고 차 이런 거를 좋아, 감성적인 측면에서 그 차를 평가하고 느껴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전문적인 설명을 드리기가 힘들지만, 아무튼 2010년, 그러니까 이 정도 혹은 2000년대 중반 정도부터는 이런 식으로 가변 흡배기 장치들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죠. 특히나 그 흡기 매니폴드에는 전동으로 움직이는 가변 플랩 장치가 요즘에 많이 쓰이고, 특히 디젤 차들에 아주 일반적으로 저변이 넓어져 있는 그런 부속 중에 하나죠. 아무튼 차가 오래되었기도 했지만 이런 고질병이 없는 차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고질병이 과연 알려져 있는 고질병이 얼마나 발현되는 차인지 그런 것도 같이 저랑 같이 공부하는 마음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 역시도 다 알고 이 차를 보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이제 오너들의 실사용자들의 어떤 그런 이런 자료 수집도 하고, 그 다음에 자동차라는 건 기본적으로 똑같거든요. 실린더에 흡기, 그 다음에 배기, 그 다음에 냉각수가 돌고 또 오일이 돌고 하는데, 그런 데서 이제 정상적으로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엔진 음색을 갖고 있느냐, 부적절한 진동이 나지 않느냐. 결과적으로 그 자동차는 내연기관은 완전 연소를 추구하기 때문에 완전 연소가 안 될 때는 공기, 그러니까 그 우리 혼합비가 안 맞거나 뭐 어떤 압축이 새거나 하면 다 부조라고 하는 아주 전형적인 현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사람이 쓰는 물건이다 보니까 얼마나 아끼면서 잘 관리하면서 사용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아주 기본적인 이런 기조를 가지고 차를 검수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16분이구나. 그러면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면 사상터미널 도착하면 대략 30분 정도 출발 시간까지 남고, 커피나 한잔 마시면서 출발 시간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여름이 다 가고 이번 주말, 그러니까 내일하고 모레 정도에 또 태풍이 하나 더 올라온다고 합니다. 지난 또 태풍 마이삭 태풍은 여기 부산 굉장히 큰 영향을 줬는데, 저기도 보십시오. 태풍 때문에 저기 가림막이, 이번에 태풍은 이런 것도 다 쓰러졌잖아요. 지금 큰 문제 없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걱정이다 진짜. 아침에 바람이 선선하네요. 여기는 부산 사상입니다. 사상 터미널 주변. 저기 보시면 저기 대고란집이라고 있는데 여기 갈비탕이 유명한 곳입니다. 맛있죠? 맛있어요. 근데 여기보다 개인적으로 저는 저기 어디 가면 더 맛있는 집이 있더라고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예전에 제 직장 다닐 때 거래처 고객님들하고 식사를 많이 했었는데, 저 건너편에 보이는 저기가 부산 사상터미널입니다. 시간은 6시 24분이니까 뭐 6시 50분 차니까 딱 시간 맞춰서 잘 도착한 것 같습니다. 광주 출발하는 거는 여기, 그쵸? 저기 24번 플랫폼 광주 있죠? 저기서 출발합니다.
먹어보시죠. 새로 나온 게 있네. 광주 유스퀘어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좋다.
아, 네, 아니, 괜찮습니다. 네, 저는 부산으로 복귀합니다. 차가 막 많이 안 좋거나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차는 기계적으로도 괜찮았고, 그리고 앞서 제가 확인해 갔던 뭐 고질병 그런 부분도 크게 발견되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엔진 컨디션은 아주 좋은 상태였고, 엔진 오일이 살짝 살짝 조금 3분의 1 지점 정도에 찍혀 있는데, 그 부분은 일단 엔진 오일이 좀 오래되어 보였습니다. 오래돼 보였고 한 10,000km 정도 탄 것 같았었는데, 뭐 아무튼 그럼 정상 범주라고 봤을 때 뭐 흡기 매니폴드 플랩이라든지, 흡기 매니폴드 플랩은 소리가 있어 보이지 않았습니다. 공장 출고 상태 그대로 지금 타고 계셨다고 하고, 법인 사모님께서 탄 차라고 합니다. 근데 왜 앞에 휀다 하나는 교환이 있는 건 알았지만, 그럼 뒤쪽에 문짝과 휀다까지 도장이 들어가 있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찝찝합니다. 한 면이, 개인적으로 저는 저렇게 한 면이 쫙 수리가 있는 차를 보내드리지는 않거든요. 그런 면에서 일단 부산에 다른 매물을 대안으로 하나 보고 그러고 나서 판단하기로 그렇게 의사결정을 고객님과 했습니다. 제가 이 차는 내가 사서 타도 되겠다 정도가 아닌 이상 권해드리기 힘들거든요. 지금 시간이 12시 15분인데 열심히 또 저는 부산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속버스에서 이어폰 한쪽을, 왼쪽 이어폰을, 무선 이어폰을 잃어버렸습니다. 아, 오늘 비싼 하루를 보내고 있네요. 광주 유스퀘어로 다시 복귀하고 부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다. 네, 이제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차를 순수 차 타는 시간만, 버스 타는 시간만 6시간 타고 왔는데, 굉장히 피곤합니다. 지금 시간은 5시 16분이네요. 저는 방금 집에 무사히 도착했고 오늘은 좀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을 든든하게 먹고 또 이렇게 피곤할 때일수록 체력 단련을 해야죠. 운동하러 갔다가 오늘 쉬고 그렇게 좀 더 부산에 있는 차를 하나 더 보기로 했으니까 그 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차는 좀 좋았으면 하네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부산 사상입니다. 여긴가? 아, 저기구나. 저기가 이제 부산 사상구청이고, 여기는 사상 바로 옆에 있는 매매단지입니다. 아, 핸드폰을 안 꺼냈네. 일단 오늘 볼 차량은 다른 매물입니다. 지난번에 광주에서 한번 실패를 했죠. 그래서 일단 고객님이 부산에 계시고 저도 뭐 부산 인근에 있고 해서 여기에 있는 매물 차를 한번 볼 생각입니다. 핸드폰을 일단 꺼내 오겠습니다. 아, 차가 여기 어디 있다고 하는데 차 키를 받아와서, 아, 이 차구나. 이게 350이야, 300이야. 일단 광고가 300으로 나가니까 300이 맞겠죠. 외관에 뭐 도장은 많이 없어 보이긴 하네요. 범퍼는 한번 칠을 한 것 같아요. 일단 키를 받아보겠습니다.
아, 덥다. 이 AMG 휠이 이렇게 비싸나? 19년 타이어. 나쁘지 않고. 벤츠는 이 펜더의 접합 부분이 특유의 그게 있거든요. 살아있네. 여긴 한판 칠이 있어 보이고, 이건 뭔가 일본 타이어네? 19년. 아, 타이어가 좀 컨디션이 별로 안 좋네. 여기도 그렇고. 브레이크 패드는 한 3분의 1 정도 남아 있습니다. 여기도 7이 있죠. 여기 보면 범퍼는 도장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도장이 보이고, 여기도 7이 보이고, 여기도 약간 간극이 보이죠. 전체적으로 외관이 일단 스월마크가 있고 막 광택을 했던지 외관을 싹 깨끗하게 칼같이 관리한 것 같진 않습니다. 실내야 뭐 그냥 쏘쏘하고, 일단 이렇게 만져보는 것들이 중요한데 습기가 이런 것도 중요하고, 뭐지? 아, 뭐 이런 것도 순정이 아닌가 보네요. 아니면 스페어 부품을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래도 비교적 정식 네트워크에서 쭉 관리를 했는지는 당장 확인은 안 돼도 그래도 차를 좀 아끼면서 탄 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은 됩니다. 일단 뭐 실내는 상태가 좋다.
이 한판 도장이 있습니다. 색이 약간 톤이 다르죠. 실린더 가스켓에서 오일이 쩔었다. 네, 일단 차는 대략 봤습니다. 시운전하고 리프트 하체 점검은 안 했는데 일단은 누유가 보입니다. 누유가 그 워터 자켓, 우리 워터 자켓이라고 하는 흡기 매니폴드 가스켓 쪽에서 누유가 좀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헤드 잠바 가스켓 누유가 보이고, 그리고 딱히 수리가 안 보입니다. 차가 그 고질병인 그 흡기 매니폴드 가변, 플라스틱 로드 그 부분 수리 안 보이고, 그 다음에 cam adjuster도 교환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 차는 구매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한 번은 수리 사이클을 한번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 좋은 점은 일단은 차가 왼쪽 뒤 휀다 하나 하고 앞뒤 범퍼 정도는 칠이 있는데 나머지는 차가 도장이 많이 없다는 부분, 그 점은 좋고, 실내도 이 차가 좀 더 깨끗합니다. 휠도 뭐 좋은 거라고 하는데 뭐 저런 거는 개인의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일단 고객님하고 잘 상의해서 광주차나 이 차나 어떤 차를 하실지 한번 심사숙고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복귀.